네, 이 과 공과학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유아부 이 과는요, 제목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세상을 맡기셨어요 입니다. 자, 우리 이 과 학습 개요부터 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세상을 맡기셨어요. 성경 본문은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본문 말씀이고요. 이 구절 가운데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읽어주시고요. 학습 요점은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입니다. 이 학습 요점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학습 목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임을, 청지기임을 기억한다 라는 학습 목표를 가지고 또 공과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학습 진행 단계, 우리 아까 일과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믿음이 쑥쑥 자라요. 믿음이 쑥쑥이 자람이 단계로 학습하시면 되는데요. 믿음이 단계에서는 어, 그림 자료를 통해서 또 하나님이 세상, 어, 사람에게 세상을 맡기신 이야기를 또 들어보고 또 스토리북에 스티커를 붙이고 학습하도록 하고요. 특별히 쑥쑥이 단계에서는 하나님을 닮은 나 꾸미기 활동을 또 오감 활동을 해볼 것입니다. 또 자람이 단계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 이제 공과 학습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첫 번째 단계는 손유희, 제목 손유희를 해보는 거예요. 우리 한번 제목 읽어보고 또 손유희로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세상을 맡기셨어요. 손유희로 같이 한번 표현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나를 가리키는 거죠? 너무 은혜로운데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나에게 세상을 맡기셨어요. 다스리도록 맡기셨대요. 우와, 책임감이 느껴져요. 자, 우리 손유희 했다면 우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이제 선생님이 이과 그림 자료를 떼서 그림을 보여주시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단계입니다. 이것은 우리 시연 영상에서 자세하게 구현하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계 넘어가 볼까요? 자, 세 번째 단계는 어, 믿음이 단계인데요. 성경 이야기를 들은 것을 아이들과 함께 또 이제 그림을 보면서 스티커를 붙이는, 네, 복습하는 단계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그림, 어, 선생님이 보여주신 그림과 똑같은 그림이 여기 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멋진 세상을 누구에게 맡겨주셨다고요? 하면서 우리 선생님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또 스티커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아이들이 붙일 스티커가 이렇게 사람 스티커, 아담과 하와 스티커, 또 우와, 기린도 있어요. 햇님, 또 달, 또 이렇게 다람쥐, 또 어, 문어 스티커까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 이 자연을 아름답게 지키고 돌보고 다스리라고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를 붙인 다음에 핵심 문장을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맡기셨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맡기셨어요. 우와, 잘했어요. 이렇게 함께 아이들이 따라할 수 있도록 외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쑥쑥이 단계인데요. 진행 어, 네 번째 단계로서 말씀과 연계, 연계된 오감 놀이입니다. 그래서 이과의 어, 오감 활동은요, 여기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닮은 나 꾸미기, 하나님을 닮은 내 모습을 멋지게 꾸며보는 거야. 우와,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멋지게 만들어주셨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꾸미기 활동을 하는 거예요. 어떤 준비물이 필요할까요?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이과 오감 활동북을 떼어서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색 모루, 가위, 양면 테이프 이렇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여기 있는 것처럼 큐알코드를 통해서 영상을 확인하시면서 진행 방법을 같이 배우시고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닮은 나 어떻게 변신할까요? 나와라 나와라 얍! 네, 이렇게 멋지게 변신했어요. 하나님을 닮은 나 꾸미기. 우리 아이들이 자유롭게 꾸민다면 더 멋진 작품으로 완성이 되고 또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이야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람이 단계, 우리 부모님들에게 가정용 색칠북을 안내해 주시는 그런 단계예요. 자, 이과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다스리도록 맡겨주셨어요. 청지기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라는 어, 적용을 하는 단계인데요. 우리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자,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우리에게 맡기신 세상을 보호하기로 약속하면서 분리수거 그림을 또 색칠해보고 이렇게 했던 것을 집에서 다시 한번 실천해보는 거예요. 여기 어, 색칠해 볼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또 종이, 캔, 유리병, 비닐, 요 그림들을 아이들과 함께 색칠해 보시고요. 또, 또 중요한 자람이 활동이 바로 여기 아래에 있는 건데요. 말씀 같이 읽고 말씀에 우리 아이의 이름을 넣어서 같이 축복기도 해주시는 것으로 자람이 활동을 꼭 하시도록 그렇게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자람이 활동 기도로 마치고요. 매 과마다 이렇게 플러스 부모 소그룹 나눔이 있어요. 말씀을 우리 부모님에게 먼저 적용하고 함께 나누고 또 가정에서 어떻게 실천할지를 결심하는 부모 소그룹 나눔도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교회에서 진행하셔도 좋고요. 또 가정에 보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과의 또 자세한 안내와 활동은 시연 영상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